부처님 열반시 아프셨다고 하던데 자신의 육체가 병들어서 아파하셨는지 중생들의 업장을 소멸시켜주기 위해 아프신 것인지 궁금합니다. 아, 이런 말 갖다 붙이지 마세요. 그냥 아프면 아픈 거지. 그렇죠? 아파 죽겠는데 중생의 업장을 소멸시키려고 아프신 건가요? 하면 저 같으면 짜증날 것 같아요. 고쳐줄 거 아니면 가라. 약 없으면 가라. 성인이 왜 아파? 성인이 아플 이유가 있나? 중생 때문에 아픈 거지. 이런 식으로 몰고 가시는 건 옳지 않습니다. 부처님인데 우리랑 다르겠지. 여기서 시작한 거는 무지에서 시작한 거라 맞지 않습니다. 뭔 성인이 뭐라고 아픈 거 그렇게 쉴드 치고 그래요. 아프면 아픈 거지. 그 학당에도 이런 분도 있을 거예요. 제가 아파 죽겠는데 대표님이 인류 전체의 양심 각성을 위해 인류의 카르마를 대신 짓고 저렇게 아프신 거다 그러면 아파 죽겠는데 <laughs> 성인도 아플만 하니까 아프지 뭐 이유가 있어요. 아프면 환자다. 성인을 그렇게 띄워버리면 여러분은 절대 부처가 못 됩니다. 부처도 중생이라는 걸 인정하셔야 돼요. 일단 제가 부처도 중생이다 차원에서 이렇게 얘기를 드린 거고, 그런데 그런 보살들이 저렇게 아픈 것 자체가, 저 아픔 자체가 중생의 업을 대신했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. 그냥 성인도 아프면 아파요. 그런데 이런 거예요. 저 부처님이 왜 저렇게 아프게 됐죠? 중생 한 명이라도 더 구하려고 돌아다니다가 아프시게 된 거죠. 몸을 혹사하다가. 그게 중생을 위해서 아픔을 감수하신 거죠. 이렇게 좀 팩트에 기반해서 우리가 얘기하는 게 옳습니다. 같은 얘기도. 근데 밑도 끝도 없이 팩트도 없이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으니까 중생의 카르마를 대신 지느라 아플 수도 있겠죠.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성인이 아프다 그래서 무조건 그렇게 갖다 붙이는 거 옳지 않다. 그러면 부처가 똥 누는 것도 중생을 위해 똥 누고, 그렇죠? 밥 먹는 것도 중생을 위해 먹나요? 먹고 중생을 위해 일할 수는 있겠죠.